인사해야지.
안녕.
안녕하세요, 얼바인대디입니다. 지금 아이와 학교 가는 중이에요.
어디 가는 거예요?
스프링플링 갈 거예요.
어, 뭐 하는 거예요? 가서요?
아, 여기, 여기는
학교에 무슨 일이 있냐고요? 학교 가면서 아이에게 스프링플링이 과연 뭔지 한번 물어봤어요.
가져왔던, 그리고, 그리고 요것도 가져왔어요.
어, 생각보다 잘 알고 있더라고요. 탈 것도 있고 raffle도 추첨한다고 합니다.
오늘, 오늘 라이드 같은 거 할 수 있어.
아, 라이드 탈 수 있어? 아빠가 티켓 가져온 건 뭐 하는 거야?
아, 태기 씨는 오늘 찬스 있어.
어.
너고요. 뭐 가질 수 있어, 찬스.
어.
아빠 티켓 줘봐.
티켓?
미리 입장권을 사야 되고요.
알았어.
네, 저 raffle 티켓을 지금 얘기하고 있어요.
여기 하나 더 있던데, 여기에.
학교 정문 앞에서 친한 친구를 만났어요. 아이는 친한 친구를 만나자 더욱 기분이 up된 것 같네요. 네, 영상을 조금 빨리 돌렸습니다. 오늘 아이가 많이 뛰어다닐 것 같아요. <laughs> 아빠가 꽤 많이 지치겠는데요. 친구 가족도 어, 스프링 플링에 함께 입장합니다. 저기 잔디밭 보이시죠? 학교 잔디밭이고요. 어, 이곳에서 이런저런 야외 행사를 해요. 음, 오늘도 이곳에서 스프링 플링이 있어요. 스프링 플링은 일종의 학교 봄 축제입니다. 한국에도 학교 축제가 있죠. 음, 그런 학교 축제와 보통 비슷하고요. 차이는 미국의 학교는 보통 가을 학기에 한 학년이 시작하잖아요. 그리고 봄 학기에 한 학년이 끝나고 조금 있으면 이제 여름방학이 오는데 학년이 마치기 전 일 년을 정리하는 그런 의미의 축제라고 생각하면 쉬워요. 학교의 학부모회에서는 아이들이 즐길 것을 준비해 놓고 입장권을 팔아요. 아이들은 십 불씩 내고 이날을 즐깁니다. 그리고 raffle 티켓을 또 추가로 팔고요. 음, 그거는 나중에 추첨하는데 원하는 만큼 사서 <laughs> 네, 추첨을 기다립니다. 저기 보세요. 저기 탈 것 기구들 많죠? 음, 초등학교 아이들 눈높이에 맞춘 그런 탈 것들입니다. 이제 막 왔는데 아직 이른 시간인 것 같아요. 아직은 사람들이 많진 않네요. 조금 있으면 더 붐빌 것 같아요. 아, 아이가 뜁니다. 놓치지 말고 빨리 따라가야 돼요. 아이는 벌써 신이 난 듯합니다. 이제 저 탈 것들을 하나씩 하나씩 투어해야겠어요.
지금 보시는 것은 오늘 추첨하는 raffle의 경품들이에요. 음, 아까 가져온 그 티켓 있었죠. 그 티켓에 본인 이름과 선생님 이름 그리고 전화번호를 적어놔요. 그리고 자기가 원하는 선물 바스켓 앞에, 네, 선물 앞에 바스켓에 넣으면 오늘 행사 마지막에 네, 각 경품들을 추첨하게 됩니다. 학교 축제에 먹을 게 빠질 순 없겠죠? 어, 버거 몬스터, 저 검은 차는 햄버거 푸드트럭이고요. 다음 붉은 차는 멕시칸 음식인 것 같고, 네, 다음 차는 핫도그 같은데 아직 오픈을 안 한 것 같아요. 벌써부터 인기가 높은 건 역시 아이스크림 트럭입니다. 초등학교 축제라 역시 아이스크림이 인기 최고예요. 미국의 야외 행사는 어, 이렇게 음식을 판매하는 푸드트럭들이 등장을 해요. 그래서 보통 도시락을 싸긴보다는 간편하게 그냥 사 먹고 그러죠. 일반적으로 부모님들은 과일이랑 뭐 스낵 정도? 네, 그 정도 보통 많이 싸오고요. 햄버거와 피자 같은 메인 음식들은 그냥 즉석에서 사 먹는 경우가 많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어, 야외 잔디밭이니까 그냥 편하게 돗자리를 펴고 자리를 잡으시면 돼요. 스프링플링 초등학교 축제는 뭐 그냥 동네 사람들이 모여서 <laughs> 아이들 놀게 하고 어른들은 시원한 바람 쐬면서 쉬다가 오는 날, 뭐 그런 것 같습니다. 그냥 그렇게 편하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음악 소리가 크게 들리고 있어요. 어, 지금 들으시는 음악은 제가 넣은 비지엠이 아니고 바로 현장에서 네, 들리는 음악입니다. 여기는 아이들 즉석 사진 찍어주는 곳.
It's fantastic. You can brush my hair, undress me everywhere. Imagination, life is your creation. Come on, Barbie, let's go party. I'm a Barbie girl in the Barbie world. Plastic, fantastic. I got this feeling that time's just holding me down.
어, 여긴 뭐죠? 아이가 소젖을 짜고 있어요. <laughs> 이런 코너도 있네요. 네, 여기는 각 번호들, 돼지들이 번호가 있어요. 그래서 한 마리씩 아이들이 선택해가지고 네, 등수에 따라서 어, 일 등한 돼지 어, 선택한 아이에게 선물을 주는 경주 게임입니다. 와, 우리 아이가 선택한 구 번 돼지가 역전승을 했습니다. 음, 작은 선물을 받습니다. 사람들이 정말 많이 모였죠. 이제 해는 져가고 있고 드디어 오늘의 스프링플링 행사가 끝이 나고 있습니다. 지금 학교 선생님들이 raffle을 추첨하기 위해서 준비를 하고 계세요.
All right, here we go. Let's see. First up is Knott's Berry Farm Basket. Somebody's gonna be hanging out with Snoopy. Let's see. Ooh, Michaela and Jaden Jordan. Congratulations.
It's got the golden ticket. All right. Ooh, all right. Superheroes, Marvel Superheroes basket. You're gonna be traveling in style with a fancy suitcase. Let's see. Dominic Jones, come on over. Congratulations. Uh-huh. Dominic's got some excited friends for him. Awakens action figure. Let's take a look here. Ooh, all right, Zach in Missus Tanaka's class, you're going home with the Star Wars basket.
아쉽게도 얼바인대디 아이들은 오늘 raffle 선물을 받지는 못했습니다. 정말 많이 아쉬워하더라고요. 선물 종류가 꽤 많아가지고 혹시 하나 되지 않을까 뭐 이런 생각을 한 것 같은데 <laughs> 네, 그런 기대를 한 것 같아요. 근데 아쉽게도 그러지 못했습니다. 오늘 영상 이만 마칠게요. 어, 지금까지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최근에 얼바인대디가 어, 하는 일이 많이 바빠졌어요. 그래서 지금 영상을 많이 자주 못 올리고 있지만 얼마 후부터는 아마도 엄청난 네, 좋은 영상들 만들려고 계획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얼바인 데디였습니다. 오늘 마칩니다. 감사합니다.